자, 또 이어서 명제 파트 보도록 합시다. 십사 번부터 볼게. 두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조건 피큐가 지금 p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이 제곱은 r제곱, 원의 중심 일 콤마 이고 반지름 길이가 r이래. 그리고 q는 y는 칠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이야. 근데 어떤 엑스와이에 대해서 p면 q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r제곱의 최소값을 구하라. 아, 어떤 엑스와이에 대해서 p면 q이다. 즉, 저 원, P에 있는 원과 Q에 있는 직선이 원과 직선의 교점이 존재한다더라. 그러면 원의 중심부터 직선까지 거리 D랑 반지름 봤을 때 반지름이 더 크거나 같으면 될 것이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다는 뜻이야. 맞지? 자, 그러면 일 콤마 이에서부터 자, x 플러스 y 마이너스 칠은 영까지의 거리 d를 한번 찾아보자 이런 뜻인 거지. 그러면 일의 제곱 일의 제곱에서 루트 이분의 일 더하기 이 빼기 칠, 즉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 이 루트 이가 될 때, 그럼 반지름 r이 이 루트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어, 이제 저 녀석은 서-, 참일 것이다 이런 뜻이야. 따라서 r제곱은 팔 이상이면 되는 거니까 최소값은 팔이면 돼. 이렇게 구해진다는 뜻인 거네. 그치요? 뭐 십사 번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 명제 파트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어, 다른 파트에 비해서는 좀 쉽더라고. 자, 십오 번 봅시다. 두 조건 피큐에 대해서 에프피, Q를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 P면 Q이다가 참이면 일 점, 거짓이면 이 점 이렇게 돼 있어. 자, 뭐 이렇게 피큐알이 지금 있단 말이야. 그럼 봐봐. P이면 Q이다가 참인지 F의 P, Q 봤을 때, 그러면 즉 A가 B 교집합 C의 부분집합이면 그러면 A가 아이고, B 합집합 C의 부분집합이니 이거 당연히 참이지. 왜냐하면 B 교집합 C가 B 합집합 C의 부분집합이 되는 거니까. 따라서 여기 나오는 요 값 F의 P, Q는 일 점 이렇게 된대. 그러면 F의 not Q, not R이란 녀석은 F의 R, Q랑 같을 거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자, A가 B의 부분집합이다 또는 A가 C의 부분집합이면 A는 B 합 C의 부분집합이니 얘도 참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녀석도 일 점이 된, 일이라는 값이 된다더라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F에 지금 not P이면 not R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F의 R, P랑 똑같은데 A가 B의 부분집합 또는 A가 C의 부분집합이면 A가 B 교 C의 부분집합이니 그럼 얘는 거짓이란 말이야. 그럼 벤 다이어그램 봤을 때 B가 여기 이렇게 있고 C가 여기 이렇게 있을 때 A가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음, 거짓이 되는 거잖아. 따라서 여기 있는 얘는 값이 이일 것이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다는 뜻이야. 그럼 여기 있는 이 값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육 해서 답은 구 이렇게 된다는 뜻인 거지. 뭐 어렵지 않지, 그지? 자, 십육 번으로 가볼게. 자, 전체 집합 U가 실수 전체의 집합일 때 실수 x에 대한 두 조건 피큐가 이렇게 생겼어. 그랬을 때 진리집합을 각각 피큐라고 하자. 옳은 것을 인대로 고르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자, 기역 보니까 A가 영이래. 그러면 P라는 녀석은 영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얘는 항상 영이 돼서 영보다 작다. 그럼 얘는 만족하는 게 없을 거잖아. 그래서 P는 공집합이더라, 참되더라 이런 뜻이야. 자, 근데 니은으로 가서 A가 지금 영보다 커. 그럼 P라는 녀석은 지금 A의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가 되기 때문에 진리집합 P는 X바 X는 일보단 크고 이보단 작더라 이렇게 된다는 뜻이야. 근데 B가 영 된다고 했으니까 진리집합 Q를 따지게 되면 얘는 X바 X는 영보다 큰 모든 실수 이렇게 되는 거니까 P가 Q의 부분집합이더라. 니은 참된다는 것도 금방 보이지. 맞지? 자, 디귿으로 가볼게. 디귿 보니까 A가 음수야. 그러면 P라는 진리집합은 X바 X는 일보다 작다 또는 X는 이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야.
맞지? 자, 그런데 그럼 이 녀석을 데려다가 not P면 했으니까 P의 여집합을 따지게 되면 X바 X는 일 이상 삼 이하야, 아니 뭐야 삼이야 갑자기, 이 이하더라 라는 거 구할 수 있잖아. 그 다음에 Q에다가 B에다 삼 집어넣으면 Q는 X바 X는 삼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라서 얘는 지금 이렇게 부분집합이 되지 않는다는 거 확인할 수 있지. 맞지? 그래서 어, P 여집합이 Q의 부분집합이 안 되니까 not P이면 Q이다는 거짓일 거란 얘기지. 따라서 얘는 기역과 니은 이렇게가 참이 되더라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 맞죠? 자, 십칠 번에서 보게 되면 자연수 n에 대한 조건, 자, 이 이상 오 이하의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n이 영 이상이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자, 어떤 이란 말 선생님이 어떻게 알겠지? 어떤 이란 말이 나오면 얘는 존재한다 라는 말로 바꿀 수 있다고 했었어. 그럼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게 한 번만 존재하면 될 거야 라는 거 확인할 수 있다는 뜻이야. 그러면 선생님이 에프엑스라는 녀석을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n이라 쓰게 되면 얘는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 있는 얘가 이런 식으로 생긴 꼭지점의 x값이 사인 그런 녀석인 건데 x값이 이 이상 오 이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좀 멀리 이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한 오 정도까지, 여기는 요점이 이고 여기는 요점이 오가 될 것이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런데 어차피 얘가 항상 존재하는 게 아니라, 항상 성립하는 게 아니라 존재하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아, f에 이를 넣은 그 값이 이를 갖다 집어넣게 되면 얼마가 돼? 엔 마이너스 십이가 됐고 걔가 영 이상이기만 하면 되겠다 이런 뜻인 거야. 아, 따라서 n 값은 십이 이상이 될 거라서 n의 최소값은 십이야 이렇게 된다는 뜻인 거지. 근데 만약에, 만약에 여기 나오는 요 어떤 이 모든 실수, 자, 이 이상 오 이하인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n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래버리면 좀 전에 했던 것처럼 여기서 이렇게 생긴 것 중에서 이만큼인데 여기 있는 얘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니까 아, 이렇게 접하거나 이렇게 밑에 있거나, 그럼 이때는 엔 마이너스 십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다 이렇게 바뀐다는 뜻이야. 모든으로 바뀌게 되면.
오케이? 그런 거니까 그런 부분들 모든과 어떤, 여러분들이 문제 읽을 때 모든과 어떤에 눈에 걸려야 돼 이제. 그게 눈에 안 걸리면 문제에서 틀릴 거란 뜻인 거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가서 십팔 번 문제로 가봅시다. 자, 이 이상인 어떤 자연수 n에 대해서 n제곱 마이너스 일의 루트가 무리수임을 증명한 것이다. 여기 있는 얘는 귀류법이라고, 귀류법으로 지금 증명하고 있어. 얘들아, 선생님이 증명은 항상 교과서나 프린트나 부교지에 나온 증명은 외워라 라고 했었어. 이거 서술형 나올 수도 있다. 오케이? 자, 그러면 귀류법으로 한 거니까 무리수가 아니다. 즉 유리수라고 가정하면, 자, n제곱 마이너스 루트가 p분의 q 서로 소인 자연수로 지금 났단 말이야. 그런 다음에 양변을 그냥 제곱해서 정리한 게 이렇게 됐어. 근데 p하고 q가 서로소가 됐기 때문에 p가 q제곱의 약수가 될 수 있는 방법은 p가 일이 되는 방법밖에 없더라, 이런 뜻이야. 따라서 p에다 일 집어넣게 되면 n제곱 마이너스 일이 q의 제곱이 됐기 때문에 여기는 n제곱은 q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대. 오케이? 그럼 가에 들어간 녀석을 f의 q라고 했으니까 에프큐는 얘가 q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됐고 에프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아, 에프의 이는 이 갖다 집어넣어서 오일 것이다 라는 거 바로 구할 수 있지. 자, 그런데 지금 봤을 때 이걸 가지고 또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자, q는 q의 제곱은 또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됐고 n이 이 이상인 거니까 여기 있는 얘는 삼 이상의 어떤 자연수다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q가 짝수일 때나 홀수일 때만 따져본 거야. Q에다가 짝수 이케이를 집어넣게 되면 q의 제곱 플러스 일, 즉 여기 있는 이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 사이에 있는 어떤 자연수 n이 존재할 수 없을 거란 뜻인 거지. 그지? 그럼 q가 이케이 플러스 일이 돼도 여기가 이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보다는 크고 이케이 플러스 이의 제곱보다 작은 자연수 n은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생긴 값은 만족하지 않을 거다. 아, 따라서 이 지케이는 지금 봤을 때 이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생길 거야. 아, 그러면 g에다 삼을 집어넣을 거니까 g의 삼은 어, 칠의 제곱해서 사십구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 나오는 요 무리수임을 증명하는 과정, 루트 일을 무리수이다 라고 증명하는 거랑 비슷한 거죠. 귀류법으로. 어, 그렇게 체크하시겠다 이런 뜻이야. 자, 십구 번 봅시다. 얘는 쉬워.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세조건 피큐알 이렇게 생겼대. 야, P 보니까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가 영이야. 그럼 얘 바꾸면 A는 영, 그리고 B는 영. 그 다음에 Q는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은 영이래. 그러면서 아, A랑 B랑 똑같다. 그 다음에 R은 A 플러스 B의 절대값이랑 A 마이너스 B의 절대값이 같으려면 A는 영 또는 B는 영 이렇게 둘 중에 하나만 영이면 된다 이런 뜻이야. 그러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얘를 다른 말로 바꾸면 A는 B는 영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근데 Q는 A는 B 같으면서 일이어도 되고 이여도 되고 영이어도 되는 거니까 P는 Q이기 위한 P이면 Q이다. 이거 참되기 때문에 기역 참. 자, 그 다음 not P는 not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 라고 했단 말이지. 그러면 필요 조건이면 얘는 not P이면 not R이니 이게 맞으면 된단 말이야. 그럼 이 녀석을 R이면 아, 미쳤나봐. 선생님이 잘못 썼네. 어. 필요 조건인 거니까 not R이면 not P니 이렇게 물었단 말인 거지. 그럼 얘를 대우명제로 바꾸니까 P이면 R이다. 자, 여기 and면 교집합, or면 합집합. 그래서 니은도 참 이렇게 된다는 뜻이야. 자, 그 다음 디귿으로 가볼게. 자, Q이고 R. 자, 그러면 A랑 B랑 같다. 그리고 A는 영 또는 B는 영. 아, 그럼 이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A랑 B랑 둘 다 영이겠네. 그러면 P가 A랑 B랑 둘 다 영인 거니까 필요 충분 조건이다. 얘도 참일 거야. 이런 식으로 따져준다는 뜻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얘네들은 진리집합 사이의 관계, 그리고면 교집합 또는이면 합집합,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하셔야 되겠다. 이런 뜻인 거지. 됐죠? 자, 명제의 마지막 이십 번 문제를 가봅시다. 자, 얘는 산술기하 문제였던 것 같은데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좌표 평면 위의 점 A, B를 지나고 오피의 수직인 직선이래. 그러면 오피의 기울기가 A분의 B인 거니까 수직인 거니까 오피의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A 이렇게 생기겠지. 근데 점 P를 지날 거야. 그러면 아, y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b분의 a에 x 마이너스 a 이렇게 생겼을 거고, 이 녀석이 y축과 만난 점을 q라고 했으니까 q는 이 녀석의 y절편이 q가 될 것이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다는 뜻이야. 오케이? 아, 그럼 q라는 녀석의 좌표는 영, 자, b분의 a제곱 플러스 b 뭐 이렇게 생겼을 거야. 자, 그 다음에 R이라는 점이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면 삼각형 오큐알이라는 녀석은 이분의 일 곱하기 오큐 곱하기 오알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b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될 거고 곱하기 a분의 일. 아, 그럼 얘는 이에이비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된다는 뜻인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보자. 이분의 일로 빼서 에이비분의 a 했으니까 b분의 a, 그 다음에 a분의 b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해서 산술기하를 써도 돼. 그럼 얘가 이분의 일 내비두고, 자, 이렇게 산술기하 했으니까 이 곱하기 루트 b분의 a 곱하기 a분의 b. 따라서 얘는 최소값이 일이야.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뜻이야. 근데 얘들아, 만약에 이 문제가 서수로 나오잖아. 그럼 여기다가 항상 아, b분의 a랑 a분의 b가 같다더라. 풀면 a랑 b가 같다더라. 일때 등호가 성립할 거야. 이거 안 써주면 감점 당할 거란 얘기야. 알겠지? 그래서 절대부등식 풀 때는 항상 등호 성립 조건을 같이 써줘야만 어, 그 부분에서 감점이 안 당할 것이다. 이런 뜻인 거란 얘기지. 오케이? 명제 파트는 상대적으로 조금 쉬워서 어, 금방 끝났어. 열심히들 보자잉.